아이돌의 모든 것 팩트인스타 시즌 투! 팩트인스타 시즌 투의 첫 회를 장식해줄 오늘의 게스트 Beautiful Beautiful로 연일 상한가를 갱신 중인 온앤오프 여러분들 모셔볼게요. 온앤오프의 최고 월드컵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키스의 법칙 대 첫사랑의 법칙.
아, 뭐야?
아, 자, 이번 앨범 타이틀곡 Beautiful Beautiful 티저 공개되고부터 도입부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온앤오프 분들은 Beautiful Beautiful 도입부 처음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웅장하다, 뭔가 온다, 이건 느낌이 왔다라고 생각이 들었죠.
웅장하다. 음, 미션 라이브를 진행해볼까 하는데 My Name Is 가사에 등장하는 온앤오프 멤버 개인을 나타내는 미션을 진행하며 노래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거의. 어, 좋습니다.
아! 이거 잔소리가 아니라 소리 지르는 거잖아.
Hello hello.
엠케이.